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를 드려라. 예배를 드려라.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올바른 어, 형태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잘못 쓰고 있는 말 가운데 하나가 이제 예배 본다, 예배를 본다, 이제 그런 말을 쓰죠. 이제 이런 신문 같은 데서도 가끔 가다 보면은 예배를 본다는 표현을 이제 많이 쓰는데, 예배는 보는 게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에, 예배 드린다라는 말처럼 실제로 어, 티비 드라마를 보거나 아니면 영화를 보듯이 <laughs> 그 예배 장면을, 예배 시간을 영화관처럼 그렇게 활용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예배라는 말은 앵글로 색슨족의 이 language에서 어, 유래한 것인데, 어, 하나님께 대해서 최고의 가치와 최상의 존경과 명예를 드린다, 이런 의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최고의 가치를 드린다. 하나님께 최상의 존경을 드린다. 하나님께 최고의 명예를 드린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어, 서울의 이런 강남이라든가 큰 교회 같은 데 이렇게 가서 예배 드리는 모습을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은, 어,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이 앞에서, 어, 강대상에서 설교하는 모습을 그냥 뚫어지게 이렇게 쳐다보는 분도 계시고, 성경책을 찾아서 일일이 그거를 체크하면서 말씀을 듣는 사람도 있고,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어, 핸드폰을 소-, 손에 쥐고서, 어, 정보를 확인하는 사람, 뭐 신문을 보는, 요즘은 뭐 신문 보는 사람은 별로 없겠죠. 거의 그 스마트폰을 가지고 정보를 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해서, 어, 최고의 가치와 최상의 존경과 명예를 드려야 되는데, 아마, 어, 국회의원을 만나거나 대통령을 만나서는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이 내 앞에 대통령이 앉아 있는데 내가 스마트폰을 보면서 전화를 받는다든가 스마트폰으로, 어, 이메일을 검색한다든가 그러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 대해서, 어, 최고의 가치와 최상의 존경과 명예를 드리고자 참석한 그 예배 시간에 그런 행동을 한다. 결국 그 사람의 믿음이라든가 그 사람의 가치관이 다 드러나는 거죠. 스스로 그런 행동을 함으로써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그게. 예배라고 하는 것은 창조주이시며 구속자이신 하나님을 향해서 피조물인 인간이 신령과 진정으로 찬양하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거룩한 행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어느 정도 다니고 교회에서 직분을 맡은 사람들은, 어, 이런 말은 많이 들어봤어요.
성경 공부 시간이라든가 교회에서 이제 뭐 세미나라든가 이런 걸 하다 보면은 이제 에, 이런 이야기를 많이 접하기도 하고 책을 통해서 이런 내용을 많이 에, 보게 되는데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다 알고 있는데 물론 이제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생소한 말이겠죠. 근데 교회 다닌 지가 오래됐다. 또 교회 직분을 맡고 있다. 이런 사람들은 이 예배의 본질과 예배의 의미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있는 대로 예배를 드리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 글쎄요, 부정적인 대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예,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는데 그냥 예배라고 하는 것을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를 보는 거예요, 그냥. <laughs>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대해서 최고의 가치와 최상의 존경과 명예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야, 이거 오늘 주일날이네. 주일날은 예배 드리는 날인데 주일날 예배 드리지 않으면 혹시 나에게 나쁜 일이 생기지 않을까? 어? <laughs> 일종의 보험용으로 그렇게 예배, 주일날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 습관적으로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 바른 예배의 모습을 찾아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의 모습을 회복해 나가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이제 세 가지 요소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예배라고 하는 것이 뭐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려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라. 두 번째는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는 예배를 드려라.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이 무엇이냐? 사무엘상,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기 사무엘상에 아주 유명한 말씀이 나오는데 여러분 밑줄 언더라인을 그시고 어, 큰 목소리로 읽으시면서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자, 에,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그 후반부에 보면은 유명한 말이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신앙 관련 전문 서적 같은 걸 이렇게 찾아보시면, 어, 읽다 보면은 그게 이제 A, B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사무엘상, 어, 십오 장 이십이 절, 어, small b 이렇게 쓴 경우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제 후반부란 얘기예요. A는 전반부, B는 후반부. 이게 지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 말씀이 이제 이십이 절 후반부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이 옆에다가 이제 스몰로 B라고 쓰면은, 알파벳 B라고 쓰면은 이 이십이 절 후반부에 이 말씀이 나온다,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데 있어서 어, 어, 형식이 중요합니다. 일정한 신앙적인 형식이라는 것이 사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이런 개신교라고 그러죠. 개신교, 프로테스탄트인데 이 천주교에서 어, 프로테스탄트, 반항을 해가지고 그 언어적인 의미가 프로테스탄트라는 게 이제 개혁, 반항 이런 의미예요. 뛰쳐나왔다는 거죠. 거기서 나와서 만든 교단이 개, 개신교인데, 개신교를 또 보면은 굉장히 교파가 많아요. 장로교, 뭐 감리교, 침례교, 성결교, 순복음교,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장로교만 해도 또 파가 또 엄청 많아. 기독교 그 단체 중에 한기총이라는 단체가 있는데 그 한기총 여러 개 단체가 있습니다. 그 한기총이라는 단체에서 나온 그, 어, 교단 명부책 같은 걸 보면은 그 앞에 이제 목차도 나오고 그러는데, 어, 첫 부분에 보면은 장로교만 해도 파가 뭐 말도 못하게 많아. 교단과 교파에 따라서 그 예배 형식이 달라요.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형식이 기독교를 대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지금 출석하고 있는 교회에서 드리는 그 예배 순서, 그 주보에 보면 나오잖아요, 순서가. 그 순서는 우리 교회 것만이고, 또 더 나아가서 한국식이고, 또 장로교하고 감리교가 다르고, 또 미국식 예배는 또 형식이 전혀 다르겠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에, 목사님들이 이렇게 나올 때 가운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목회자 가운, 성가대들도 가운을 입는데 목회자 가운이라는 걸 이렇게 입고서 나와가지고 근엄한 자세로 <laughs> 어, 그렇게 예배를 이제 진행했었는데 사회자가 있고 뭐 설교자가 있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래전에는 그 목사님이 설교하는 그 설교단에는 아무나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그 아주 굉장히 신성한 자리같이. 그런데 이제 요즘은 이제, 에, 목사님들의 그 가운을 벗고 일반 양복, 보통 이제 평범한 일반적인 그 형식을 갖춘 그 옷이 이제 양복이니까 양복에다가 넥타이를 매고, 어, 그렇게 설교하는 스타일의 교회들이 많아졌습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교회들을 보면은 이제, 에, 서부의 이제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에서 미국을 대표하는 교회 중에 하나가 이제 새들백 교회인데요. 여러분 그, 어, 목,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을 쓴 그 릭 워렌 목사님 여러분 아실 거예요. 동부에는 이제 시카고에, 동부 쪽에는 이제 시카고, 중서부죠. 시카고는 이제 일리노이주에 속한 이제 시카고의 윌로우 크릭 교회라고, 어, 굉장히 그 미국을 대표하는 교회인데, 제가 이제 그런 교회를 이제 방문하고 또 목사님들을 만나보고, 어, 예배를 드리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예배의 모습이라든가 이제 기독교의 성장과 발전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를 해보면은 새들백 교회 같은 경우는 어, 그 릭 오렌 목사님, 이제 목회자들이 설교를 할 때 양복을 입지 않습니다. 아마 한국에서 이런 식의 복장을 했다 그러면 아마 난리 날 거예요. 바로 한국식에서 바로 나오는 말 있죠. 이단이다. 그러면서 <laughs> 한국은 이제 뭐든지 다르면 이단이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릭 오렌 목사님 이제 복장이 주로 이제 위에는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남방이죠. 남방. 남방 같은 거고 바지는 이제 주로 청바지. 예, 그런 복장으로 이제 많이 나와서 어, 말씀을 전하고 또 사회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예배 모습만 가지고 이 기독교의 예배, 진정한 어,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어떤 것이냐, 이것을 생각하면 안 되겠고, 어, 전 세계 이제 한국을 포함해서 이제 미국이라든가, 미국도 이제 주마다 다르고 교파마다 다른데, 특별히 이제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어떤 것인가, 이것을 이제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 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 겉으로 드러난 것인데, 예, 너무 형식에 치중해서 예배를 드리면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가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형식은 좀 다르게, 다르지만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어, 예배야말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다. 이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배 참석하십니까? 주일날, 어, 예배 참석하려고 그러면 좀 부담이 되고, 양복 입고 넥타이를 매야 되니까 그것도 좀 부담이 되고, 여러분이 그 한국이라고 하는 그 특수한 사정에서, 어, 예배를 드리니까 그런 모습이 되는 것이고, 여러분이 만약에 캘리포니아, 엘에이의 로스앤젤레스에서 산다, 오렌지 카운티에서, 어, 살고 있다 그러면은 새들백 교회 같은 데 참석할 때 반바지 차림으로 <laughs> 반바지에다 슬리퍼에다가 티셔츠를 입고 또 멋있는 모자도 이렇게 쓰고서, 어, 교회 예배에 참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해서 최고의 가치와 최상의 존경과 명예를 드리는 것이다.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라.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는 예배를 드려라는 것인데, 우리가 이제 교회 보통 교회 가면 이제 헌금을 하죠. 새들백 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초신자들, 교회 나온 지 얼마, 아, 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헌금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이, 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는 예배가 무엇인지 이걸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생각하면은 내가 이제 돈을 벌어가지고, 어, 내 돈의 일부를 하나님께 드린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하나님께 드린다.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하나님께 바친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교회를 위해서 사용한다. 이런 의미로 헌신의 개념을 생각을 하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다른 의견이 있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란 얘기예요. 그게 잘못된 거다. 그러니까 헌금을 한다. 하나님께 돈을 드린다.
헌물을 한다, 뭐 꽃을 바치기도 하고, 교회를 위해서 시간을 낸다, 봉사한다, 뭐 안내를 한다든가, 뭐 교회에 필요한 일을 돕기 위해서 이제 시간을 바친다. 그러니까 돈이라든가 재산이라든가, 아, 내 능력, 달란트라든가, 심지어는 이제 내가 낳은 자녀라든가, 내가 갖고 있는 직업이라든가, 이게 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독교의 그 신앙, 신앙의 본질, 예배의 본질이라는 건 뭐냐면 이게 내 게 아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것을 선물로 주신 것이다. 내가 예배를 드린다. 이런 어, 말의 뜻은 어, 내 소유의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전부를 하나님의 것으로 드린다는 전적인 헌신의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 이거 내 건데, 이거 내 건, 이 내 돈인데, 내가 돈, 내가 번 돈 아니야. 응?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아니야. 내가 잘난, 잘난 능력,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아니야. 이거 내가 화려한 직업, 어? 내 잘 나가는 자녀, 내 것이라고 여겨서 내 뜻대로 어, 사용하면서 살아가면 안 되겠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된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자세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를 드려야 한다. 그것이 하나님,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는 예배입니다. 세 번째는 어, 뭐였죠? 첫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라. 두 번째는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는 예배를 드려라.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라. 자기의 만족을 채우는 예배를 드린다면은 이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도하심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신약 성경 어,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랑하는 연인들끼리 사랑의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께 예배 드릴 때는 감사의 찬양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의무적으로 주일날만 되면은 자동으로 습관적으로 교회 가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체험을 통해서 만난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려라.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자가 돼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돼. 최선을 다해야 된다. 옛날에는 어, 헌금 드릴 때 나이 드신 어, 권사님들이 헌금 드릴 때 그 은행에 가서 빳빳한 새 돈으로 바꿔서 헌금을 드리잖아요. 만약에 그런 돈을 바꾸지 못했다 그러면 이제 다리미로 집에서 다려서 헌금을 드리기도 했는데, 물론 이제 그 새 돈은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laughs> 꾸깃꾸깃한 돈은 하나님이 싫어하신다, 그런 말이 아니라 어, 최선을 다하라는 거죠. 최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라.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것을 전적으로 인정하는 예배를 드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이제 아니라고 습관화된 예배에서 돌이켜서 진정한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를 드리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